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사도행전 제15장 12절부터 21절까지 있는 말씀, 좀 긴 말씀이지만 같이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12절부터 21절까지입니다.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말을 마침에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므온이 말하였으니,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으리라 하더라.
아멘. 자, 지금 보고하는 중에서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생기죠. 지금 예루살렘에 와서 이방인 중에서 또 바리새인들과 또 사도들 모여서 이방인이 구원받는 것, 이방인에게 복음이 선포되어진 것, 그것에 관하여 우리는 어떻게 그들을 받아들이고 인정할 것이냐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 어머, 저 사람이 교회를 다녀? 뭐 이런 거죠. 와, 하나님의 사랑이 큰 건지 아니면 저 사람 마음이 변화된 건지 뭐 이런 겁니다. 이방이라는 것은 당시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는 완전히 저주받을 백성으로 그렇게 인정하고 말았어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고 하와를 주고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먹지 말란 선악과를 먹고 죄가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 말씀하신 것과 같이 그들은 이미 죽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으로부터 떨어져 나간 자들입니다. 여러분, 영원한 생명으로부터 떨어져 나갔다는 것은 하나님과 영적인 관계가 다 끝난 겁니다. 더 이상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런 자를 가리켜 죄를 가리켜 또 죄의 몸을 갖고 사는 사람들을 가리켜 죽은 자라고 이미 표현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모르는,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이 돼버리고 말았어요. 아담이 죄로 말미암아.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하시고자 자기가 창조한 물건을 회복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무엇을 준비하냐면 구원을 계획했죠. 그래서 자기를 알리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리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있음을 알리는 거예요. 근데 그 알리기 위해서 누구를 선택했냐면 아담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아담과 셋, 그죠? 이렇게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자기를 알리셨어요. 그렇게 알리시던 그런 과정 속에서 죄는 관영해가고, 그래서 노아 홍수는 멸망하고, 그리고 노아 이후에 그 자손들에게 여러분 노아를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거 아니에요. 계속해서. 그래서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해서 무엇을 알리기를 원했냐면 내가 하나님이다. 내가 너희를 구원할 거다라는 사실을 하나님은 알리기를 원해서 그 민족을 선택을 한 거죠. 그런데 그게 이제 잘못 인식된 겁니다. 우리 하나님, 나의 하나님, 네, 그죠? 우리만의 하나님. 그리고 그 이방인들은 다 죽을 백성들. 이런 식으로 인간의 관념과 생각이 점철돼 버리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내 하나님이고 우리 하나님이고 우리 민족의 하나님이지 다른 민족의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생각으로 고정됐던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과 함께 깨져버린 거다. 완전히 율법이 다 완성되고 깨어지고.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지금 유대인들은 복음이 이방인에게 전파돼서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생명 얻는 것을, 구원 얻은 것을 이걸 어떻게 인정해야 되는지를 모르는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 정죄하는 방법으로 잘못됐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면 우리는 사실 안 돼요. 우리는 나도 그렇게 되면 다른 사람이 내가 보기에도 내가 잘못될 수 있잖아요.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포용할 수 있는 만큼 포용하고, 그리고 다른 것을 하나님을 믿는 과정 속에서 다른 것을 인정해 주는 게 여러분 중요합니다. 다른 것이라고 하는 것은 이 잘못되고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믿는 방법이 조금 다를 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방법과 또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가까이 방법이 조금 다르잖아요. 그죠? 그런 것을 말하는 거지 이단적이고 완전히 죄악적인 것을 다른 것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여러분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내가 믿는 방법이 조금 다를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것이 다르다고 해서 자꾸 내 방법만 고집하고 또 이런 것도 안 되는 거니까 이게 여러분 참 아주 신묘한 겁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에 있어서. 그러니까 지금 이 사도들이 모여서 이야기하는 과정 속에 보세요. 바울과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통하여 이방인 중에서 역사하신 그 손길을 쫙 이야기하는 거예요. 표적과 기사를. 우리가 어디 갔더니 하나님 이렇게 역사해 주셨다. 우리가 이런 말씀을 선포했더니 하나님이 영광이 그들께 임하였다. 이런 이야기 쭉 하죠. 여러분 우리 간증하잖아요. 저도 심방하면은 심방하는 과정에서 좀 이렇게 쭉 말씀을 제가 쭉 나눕니다. 여러분 제가 심방 가면은 말씀 나누는 시간이 더 길 수가 있어요. 이런저런 이야기 나누. 저는 이런저런 이야기 나누면서 하나님께서 저 분을, 저 집사님을, 때로는 저 성도님을 어떻게 인도해 주셨는가. 그리고 저분은 지금 어떤 신앙관을 가지고 있는가를 저는 다 체크를 합니다. 제 생각 속에. 어떤 마음으로 지금 예배를 준비하는가. 그냥 이야기 나누는 게 아니고. 그리고 그 속에서 어떤 말씀이 이 가정에 좋을까 쭉 보죠. 어떨 때는 말씀이 딱 준비해서 갈 때도 있고, 어떨 때는 그 이야기 나누니 아, 이 가정에는 이 말씀이 좋겠다. 그래서 이 가정에 그 말씀을 선별하고. 여러분 이게 다 뭐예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저들의 가정을 인도하고 저는 어떤 믿음의 가정을 갖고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를 여러분 체크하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하나님이 어떻게 저에게 기적과 표적을 보이시고 어떤 손길로 저분들 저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고 또 어떻게 저분들은 하나님을 믿고 갈 것인가를 여러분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울과 바나바와 바울은 자기들을 통해서 지금 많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파되었고 복음이 전파되어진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 어떻게 그들을 구원했는가를 기적을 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세요. 야고보가 이 말을 들었습니다. 듣더니 말이 맞지만 야고보가 이제 이야기하는 겁니다. 14절, 15절, 16절. 선지자들도 이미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미 이방인들이 구원받을 것, 자기 이름이 이방인들 중에서 드러날 것을 이미 말씀하셨다. 그러면 아모스 나와 있는 아모스에 있는 말씀이고 예레미야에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아모스 9장 11절, 12절에 나와 있는 말씀이고 예레미야는 12장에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이미 이방인들 속에서 여호와의 이름이 증거되어지고 많은 이방인들이 하나님께 돌아와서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고 그 이름을 부를 것이다라고 이미 야고보가 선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몬을 통해서 고넬료 가정 이방인에 전파될 것을 말씀하셨고, 그리고 또 이미 이 야고보는 이미 우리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러니 이방인에게 전도되는 것, 이거 여러분들 더 이상 우리가 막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인간적인 방법으로 그것을 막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과정에 있어서 얘는 되고 얘는 안 되고라는 게 없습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그 되겠어? 과거에도 안 됐는데, 뭐 기도해도 옛날에 안 됐잖아. 에이, 하지 마. 여러분, 이런 말들은 얼마나 부정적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말인지 몰라요. 근데 우리는 그런 말들을 서슴지 않게 막 해. 마치 자기가 진짜인 것처럼. 여러분, 그거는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우리는 이 사람이 구원받을지 저 사람이 구원받을지 우리는 몰라요. 인간은 몰라. 하나님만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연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를 쓰러뜨리고, 그죠? 가난한 자를 들어 부한 자를 넘어뜨리고, 그죠? 하나님의 영광이 어떻게 이룰지 몰라. 다만 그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는 그 길을 계속해서 열어주고 있을 뿐이에요. 그런 역할만 할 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하고. 그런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잘못된 인생을 살아오고 있는지를 우리가 우리 스스로 가만히 보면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보세요, 여러분. 14절에도 하나님이 이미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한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이미 시므온이 얘기했다. 베드로가 이미 얘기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후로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장막, 무너진 장막을 내가 다시 세우겠다. 그리고 17절에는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께 주를 찾아 돌아와서 영광과 찬양을 누리게 할 것이다. 그런 여러분, 야고보가 지금 굉장한 말을 하는 거예요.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그들 가운데 기적과 표적이 일어나는 것, 그거는 당연한 거다. 그것이 이렇다 저렇다 우리의 방법으로 막지 말아라고 딱 이야기해요. 그런데 여러분, 교회의 문턱을, 교회에 들어오는 어느 성도든지 여러분, 우리는 기쁨과 감사와 섬김으로 맞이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팔파계에서 오래전에 처음 미국 와서 얼마 안 돼서 막 교회 하고 있을 때 그 말 드렸죠. 한번. 어머, 저분이 언제 어떻게 이 교회를 나와요? 아유, 나는 저분이 교회 나오면 나 이 교회 안 나올 거예요. 그리고 진짜 안 나오더라고. 저는 뭐 할 말이 없죠. 근데 그런 생각은 여러분, 그런 생각은 좋은 생각이 아닙니다. 반대로 그럼 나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나는. 그러니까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는 다 실수투성의 인생들 아닙니까? 그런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 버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감싸주시고 또 나를 통하여 십자가를 흘리신 그 보혈의 피가 나로 하여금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저에게도 그렇고 여러분에게도 그렇고 다 똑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는데 내가 뭐가 조금 더 잘났다고, 어떤 게 더 잘난 거죠? 말을 잘하면 잘난 건가요?
그런 게 여러분 없어요. 근데 되게 잘난 것처럼 여러분 그러지 마세요. 우리는 그러면 안 돼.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도 안 돼. 왜요? 나보다 더 높으신 정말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도 여러분 이 땅에 오실 때는 육신의 몸을 입었고 참으로 마구간에서 났잖아. 그런 원리들을 우리가 가만히 보면은 우리는 자랑할 게 아무것도 없어. 저나 여러분이나 그냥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뿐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은혜를 우리가 알았습니다. 아, 제가 좀 실수했군요. 아, 미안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섬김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그 어떤 것보다도 여러분 크고 위대한 사랑입니다. 그래서 한 마음과 한 뜻을 이루는 것은 하나님의 가장 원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 예수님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요한복음 17장의 마지막 기도할 때, 아니, 첫 번째 딱 기도할 때 한 말씀이 뭐냐면, 아버지여, 아버지와 내가 하나인 것처럼 저들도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예수님도 그걸 제일 먼저 기도했어. 여러분 하나 되는 게 여러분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야고보가 여러분 중요한 말씀은 19절 20절에 말씀합니다. 보세요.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말라 그랬어요. 그들이 어떤 모습으로든지 주님께 나와서 주의 말씀을 들려 한다면 당신은 이래서 안 돼, 당신은 저래서 안 돼, 당신 이거 버려 저거 버려 라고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으면, 성령님이 역사하면 버리지 말라고 해도 버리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건 우리가 할 게 아니고 하나님의 감동을 받으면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서 역사해서 내가 버리지 못하고 나는 버리지 못하는데 성령님이 버릴 수 있도록 내 마음을 정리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너무 중요해요. 이런 원리들을 우리가 알면, 믿음의 원리들을 알면은 우리는 그렇게 크게 왈가불가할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우리가 매일 기도하고 말씀 듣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거룩하면 어떻게 만다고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그래서 예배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는 사람은 거룩해지지 않으면 안 돼. 여러분 믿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매일 기도하고 말씀 듣고 또 예배하는 자들은 거룩해져야 돼요. 왜? 말씀이 그렇게 우리를 만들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아 이러면 안 되지 깨닫고 또 깨닫고 또 깨닫고, 그러니까 매번 깨닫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아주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그랬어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랬죠. 왜? 하나님을 닮아가는 자. 바울은 빌립보서 2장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담기를 원한다 그랬죠. 우린 그런 모습. 그러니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 지금으로 말하면 우리는 이제 우리도 이방인데 이방인이 이방인을 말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든 주님께 나오려고 하는 자, 주님께로 오려고 하는 모든 자들을 우리는 이런저런 이유로 방해하면 안 돼. 그거는 우리가 여러분 마음의 병을 고치는 것은 사랑밖에 없어요. 여러분, 사랑밖에 없어요. 사랑은 가장 위대한 힘이고 능력이고 치유입니다. 여러분, 사랑밖에 없어요. 사랑의 상처를 받은 자는 사랑으로 치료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이런 말씀을 했나, 옛날에 황무지가 장미꽃이라는 그 책이 있습니다. 두레마을 교회. 거기에 한 정신병자 약간 할머니가 오셨어요. 그런데 그 할머니의 병을 고친 것은 목사님이 안수하고 기도해서 고친 게 아니고 그 할머니를 섬겨주는 한 젊은 아가씨가, 아, 목사님 제가 이 할머니 잘 돌볼게요 하고 그 할머니를 정성껏 돌봐주는 거예요. 돌봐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두 달, 석 달이 지나니까 이 할머니가 온전해졌어. 생각하는 거, 말하는 것도 또릿또릿해지고. 그 목사님이, 두레교회 목사님이 나는 이분을 고친 적이 없다. 기도해 준 적도 없다. 결국 뭐냐면 그 아가씨의 헌신, 사랑, 그 사랑으로 씻겨주고, 그 사랑으로 같이 이야기 나눠주고, 그 사랑으로 같이 그 사람과 함께 다니고. 그러니까 이분이 아마 마음의 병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기한테 그렇게 해주는 그 아가씨의 사랑을 받고 여러분 조금씩 정신이 돌아오기 시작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떤 모양이든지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너를 통하여 하나님이 하시기를 원하신다면 우리는 거기에 사용되어지는 존재, 사용되어지는 청지기가 여러분 아름다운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뭘만큼 가르치면 되느냐? 여러분 본문으로 쓰세요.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 야 이런 것은 안 돼. 우상적인 것은 안 돼. 또 본문에 있는 말씀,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 피를 멀리하라. 그렇게 편지하고 그들로 이런 것만 지키게끔 잘해서 믿음의 길을 여호와 하나님 섬기게끔 우리가 그 바운더리만 이렇게 정해주는 거예요. 내가 이거 저거 한 게 아니고 바운더리만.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을 키워가는 데 있어서 저나 여러분이나 여러분, 내가 관리하고 내가 이것저것 다 따지고 묻고 막 이렇게 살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를 사랑으로 잘 돌봐주고 여기까지 이렇게 라인을 정해주는 거죠. 이것만은 하지 마라. 여기까지만 하지 마라. 이렇게. 그러면서 사랑으로 다 덮어, 사랑으로. 지금 야고보가 베드로와 바울과 바나바의 얘기를 들으면서 결국은 결정을 딱 또 내린 거죠. 어저께 내가 영적 리더자의 이런 모습 말씀드렸죠. 이야기 나누는 거죠. 이런 것들은 하지 마라. 이거는 우상숭배적인 것이고 이것은 하나님의 거룩함을 잃어버리는 것이니까 이런 하나님의 거룩함을 잃어버리는 행위, 습관은 벗어버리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생활이 이런 모습, 이런 청지기의 모습을 갖고 저 여러분들이 여러분 삶의 바운더리를 잘 만들어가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들 가정 위에 임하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매일매일 일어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어떤 일을 만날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 속에서 오늘도 주님은 우리를 통하여 역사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또 예배자들을 통해서 오늘도 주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고 하는 그 생명의 말씀이 주여 오늘도 주님께 나오는 자들에게, 예배하는 자에게, 기도하는 자에게, 주님을 가까이 하는 자를 통하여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영원 생명을 살리는 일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이들의 수고와 섬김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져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만이 홀로 영광 받으시옵기를 원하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